요즘 컨텐츠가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컨텐츠를 어떻게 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소비해야 되는지 오늘 현직 카피라이터 분이 오셔서 그런 글쓰기 창의 역량에 대해서 많이 어, 도움이 됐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이 오늘 특강을 통해서 어, 앞으로 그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어, 그리고 서포터즈 활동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디어를 내거나 무언가를 할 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평상시나 짬이 날 때마다 즐겁게 나를 계속 채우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게 친구들과 휴식이 될 수도 있고 집에서 그냥 빈둥거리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좋아하는 영화를 많이 보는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평상시 내가 좀 많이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촬영하면서 들었는데 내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일단 이렇게 명지대학교 처음 와보기도 했고 또 학생들이랑 오랜만에 이렇게 현장에서 호흡하면서 얘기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좀 뜻깊고 사실 강의를 제가 했지만 오히려 제가 좀 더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상당히 기쁘고 즐거운 마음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나 카피라이팅 관련 직무나 전공자가 아님에도 매우 유익했던 시간이었는데요. 제가 특히 인상 깊게 느꼈던 점은 요즘 시대를 되게 디지털 콘텐츠 홍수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이런 콘텐츠의 홍수 시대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강점을 발굴하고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이걸 좀 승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고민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원래 이런 특강 같은 게 있으면 좀, 좀 열심히 듣는 편이기도 한데, 아, 말이 좀 꼬이는데요. 잠시만요. 좀 봐도 될까요? 그럼 캐피, 캐치, 캐, <laughs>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볼게요. 네. 카피라이팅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그 중요한 글쓰기에 대한 그런 통찰을 얻기 위해 수강했는데요. 그 음악이 소리 예술이고 그 건축이나 조각이 시각 예술이라면 이러한 카피라이팅은 글로써 하는 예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버, 이 부분 잘라주세요. 여기까지 하고.
너무 돌아간다.
아, <laughs> 긴장돼가지고. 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흔하게 접해보지 못할 기회여서 굉장히 좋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강의가 많이 열렸으면 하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팬데믹 이후로 좀 이렇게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제가 일사학번이거든요. 그런데 그 저 때는 많이 없었는데 그게 좀 이렇게 진작 <laughs> 했었으면 너무 좋았지 않을까. 많은 걸 잘 알차게 배워가고 있어가지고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헛소리를 주제로 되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부디 저의 강의가 헛소리로만 남지 않기를 바라고요. <laughs> 많은 분들이 헛소리처럼 느껴지는 재미난 것들 중에서 자신만의 똑소리를 찾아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은 학생들을 위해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이
다시 할까요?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은 대학의 혁신을 위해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사업단이고요. 혁신 서포터즈 친구들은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 무엇인지, 그리고 저희가 이 주기 목표를 어, 케어업 교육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케어업 교육을 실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 혁신 서포터즈입니다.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최종 목표는 명지대 인재상에 맞게, 그런 저희 학교의 비전에 맞게 어, 교육을 받고 나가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오늘 디지털 literacy 특강과 같은 많은 특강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대학 혁신 지원 사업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